안녕하세요. 청옥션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이번 기물은 우리가 고도자기 시기에서 송대 거, 원대 거 균효하고 또 금대도 그 균효 있고 이 관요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보셨다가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내가 세 가지를 가졌으니까 우리 매니아 소장가도 또 한번 보셨다가 이제 판단했으면 좋겠어요. 세 가지를 한번 내가 좀 조금이라도 제가 아는 부분만 말씀드릴게요. 잠깐만요. 요 기물은 세 개를 가졌는데 이거는 송대께 맞아요. 왜냐면 이 기물은 너무 좋고 항상 그래. 송대하고 원대하고 거의 기럭지가 똑같아요. 이거는 균효고 이거는 관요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매니아분들 또 이제 그 정도는 다 아실 거고, 이제 균효는 이거는 워낙 이제 출토가 되다 보니까 이제 땅속에 출토되다 보니까 너무 이제 색깔이 약간 이제 그 유약이 좀 이제 바랜 거고, 이거는 이제 관요는 워낙 좋은 유약에다가 이게 예를 들어 출토라도 석실 같은데 물기가 없는 데 같은 데에서는 이게 그대로 나오거든요. 깨끗하게. 그러니까 도자기가 보면은 이 쉽게 해서 이제 좋은 도자기 같은 거는 뭐 왕이 무덤이건 공주가 무덤이건 무슨 뭐 왕비가 무덤 같은 데는 이 도자기가 석실이 있기 때문에 항상 중국에 석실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도자기가 진짜 깨끗해요. 왜냐, 그대로 석실에 놓는 거니까. 땅 속에 있으면은 조금 뭐랄까 이 유약이 조금 변색이 되는데 쉽게 석실 같은 데는 유약이 그대로 있으니까. 그래서 이거 보세요. 진짜 좋죠. 이게 관요급, 이게 관요니까 접시니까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는 전접시라고 그러죠. 이거를 전접시인데 중국에도 이 접시로 사용했을 거예요. 근데 이런 기물을 우리 매니아분들 또 보기 드물 거예요. 한번 보셨다가 공부가 됐으면 항상 보면 토톤을 해서 이 관요급이니까 한번 보면 어딘가 이 좋은 도자기는 우리가 요즘 막 나오는 도자기보다 틀린 것이 뭐냐면 벌써 유약이 살아있어요. 왜냐? 그만큼 도자기가 유약이 그때 예전 거니까. 그러니까 카메라를 봐도 어딘가 보니까 되잖아요. 도자기가 진짜 자꾸만 땡긴다고. 눈이 자꾸 거기 가는 것이 뭐냐면 그만큼 도자기가 좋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이거 가져왔어요. 공부가 됐으면 좋겠네요. 보세요. 이 관요는 뒷굽도 보자. 송대형으로 딱 철수반을 밑굽으로 잘했죠. 또 깊고 이 톤이 보면 그때 당시 이렇게 톤으로 만들었죠. 참 잘 만들었어요. 물레지도. 그리고 이 도자기가 항상 이 송대 같은데 이 그 도자기 관요급은 벌써 틀려요. 규격이. 그리고 이게 금대 그 균효거든요. 쉽게 이건 출토가 돼가지고 좀 유약이 조금 약간 산화가 돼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근데 요거하고 똑같아요. 송대 금대하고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그 사이즈가 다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는 금대, 쉽게 해서 송 넘어가고 금대 원 가기 전에 이 금대거든요. 그러니까 요거 제가 이거 왜 말씀드리냐면 이것도 참 보면 카메라 보면 괜찮은데 우리가 보면은 이거하고 이거하고 틀린 게 왜 가져왔냐면 이건 균요고 이건 관요입니다. 그래서 약간 틀리기 때문에 말씀드리려고 가져온 거고, 이 사이즈 그리고 그때 당시 비슷하다는 거죠. 테두리 위에 우리나라가 항상 전접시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모양도 비슷하 이거야. 이거 보면은요. D급도 굽만 틀리죠. 그러니까 균요하고 관요하고, 그러니까 관요는 관요급이니까 5대 관요라고 하잖아요. 청때는, 저기 송때는 여요, 정요, 관요, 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도자기가 있어요. 이런 거고, 이거는 이제 원대 그 균요인데, 이거하고 원대 균요가 틀린 점이 뭐냐. 이건 송대적으로 많이 모방했는데 원대는 어딘가 보면 또 틀린 건 또 투박한 깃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우리 이거 매니아분들 또 많이 봤을 거예요. 원대 그 균요는. 왜냐면 투박하다는 거. 쉽게 해서 이 약간의 크도 사이즈도, 잠깐만요. 이 사이즈를 안 돼요. 요거는 19cm인데 요거는 21cm예요. 2cm가 더 큰 거예요. 그러니까 2cm가 커도 뒤에 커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D급도 원대는 이렇게 보세요. 이거는 그래도 이야기 살아 있으니까 그래도 이게 카메라를 봐도 이쁘잖아요. 그렇지만은 내가 이걸 왜 가졌냐면 그때 당시 송때, 금때, 원때의 도자기를 내가 가져오신 이유는 우리 매니아분들 또 이런 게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 근데 진짜 진품이니까 이걸 자꾸 보셨다가 요즘 나오는 그 기물들은 좀 멀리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거 이런 기물이 진짜인데 요즘 기물은 벌써 카메라가 담아도 틀리잖아요. 우리가 봐도 육안으로 봐도 밝은 데서 봐도 요즘은 이 단색 도자기를 여유 너무 많이 나와요. 왜냐, 찍어내니까 만들기가 쉬워요. 그런 도자기는. 왜? 단가가 잘 맞으니까. 그 중에서도 그런 도자기는 이 단색 도자기를 여유 이런 균요 너무 만들기 쉽고 너무 뭐랄까 비용이 적게 들으니까 많이 만들어서 지금 가져오는데, 사실은 그런 도자기는 중국에서도 얼마 안 가요. 그러니까 2, 3만 원, 1, 2만 원 남으려고 가져오는 건데, 제 얘기는 굳이 앞으로는 그런 도자기는 큰 인기도 없고, 그런 도자기는 갈수록 어디 뭐 쉽게 해서 어디 받아주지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도자기는 우리 소장과 매니아분들도 알겠지만 좋은 도자기를 만지면은 그 가치가 있어가지고 항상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이 도자기는 좋을수록 그림, 고미술 모든 것이 좋을수록 올라가는 거니까 그렇게 갖고 좋은 거를 가셨다가 나중에 꼭 부자가 됐으면 좋겠네요. 항상 기물은 우리 보여드리는 것은 요즘 이제 단색 도자기를 제가 안 보여주는데 요즘 하도 단색 도자기 여유 같은 게 많은데 이거를 지금 이걸 담았다가 나중에 그 도자기하고 비교를 하시면은 엄청난 차이가 나니까 도자기는 진품일수록 벌써 이 카메라를 담던 눈으로 보던 틀리니까 우리 매니아분들 소장가분들 또 앞으로 좋은 도자기 많이 갖도록 이게 보여드리는 거니까 아무튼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